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어서 들어오시고요.
네, 반갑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2월 23일 정규시장 앞두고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죠.
반갑습니다. 어제 시장에서 반도체 관련 이야기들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미국 증시 폭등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 들고 오신 종목도 반도체 장비 관련 종목이라고 들었는데요. 어떤 종목인가요?
다우지수와 S&P 500 지수는 신고가고요.
네, 오늘 제우스 나왔습니다. 네, 오늘의 추천 종목은 제우스입니다.
그리고 나스닥 지수도 거의 신고가에 임박했다라는 그런 소식도 나와 있습니다.
제우스가 이 어제장에서 두 자릿대 급등세 나왔고요. 실험의 거래에서도 2% 넘는 상승을 보였습니다. 현재 2만 원 선을 돌파한 상황인데요.
어제 우리 시장이 엔비디아에 대한 실적 선반영 성격으로 좀 올랐다, 그죠?
어떻게 들어보면 좋을까요? 네, 제우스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또 이 공장 자동화용 로봇 등을 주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지금 나스닥 선물 쪽 같은 경우는 지금 강보합 정도가 되는데
그러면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HBM용 최전성 장비를 공급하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다만 이제 엔비디아의 이 뉴 초고수, 그 다음에 또 삼성과 SK의 올해부터 시작되는 또 HBM 경쟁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약보합이네요. 0.07 마이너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제 엔비디아가 16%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증시에서 16%가 급등을 했기 때문에요. 조금 차익 실현 물량이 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동시호가 출발 시장 상황은 0.7% 코스피 상승 출발이고 코스닥 지수는 0.68%가 상승 출발인데 대체적으로 음봉 떨어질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주의를 요하는 시점이다.
어제 엔비디아 실적이 나옴에 따라서 오늘도 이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이 또 갭으로 떠주는 그런 또 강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은데, 관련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수가는 현재가 이하, 목표가는 23,500원, 손절가는 17,000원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슈 빠르게 점검을 해보도록 하죠.
네, 현재가 이하에서 매수해서 목표가는 23,500원, 손절라인 17,000원이고요.
자, 실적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HBM 경쟁이 본격화되면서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짚어주셨습니다.
예. 자, 그리고 업스테이지, 인공지능, 솔라 관련, 그리고 인공지능 관련주 뉴욕시장에서 폭등했다는 소식, 소프트웨어 쪽으로 봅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추천 종목 제우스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번 한 주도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금요일의 3프로 시간이었습니다.
자, 의사협회는 3월 3일 의사 총궐기 집회 할 것이다.
네, 지금 종목과 관련 시장 상황 보겠습니다.
한덕수 총리는 보건의료 경계에서 심각 단계로 상향 조정했다는 소식.
3분 정도 남겨두고 있는데요. 양시장, 우리 증시가 많이 올랐는데 어느 정도까지 따라가 줄까?
원격 의료가 어제 급등을 했다가 좀 꼬꾸라졌다, 그죠?
게다가 오늘 사실은 엔비디아가 이렇게 오를 거라는 걸 이미 어제 알고 있었고 반영을 했죠.
오늘은 마이너스권에서 한번 공략을 해 보시는 걸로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증시 양시장은 0.6에서 0.8% 정도 오르면서 출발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학원과 의대 입시 과열 관련 교육주 보도록 합니다.
그러면 유가증권 시장 먼저 보겠습니다. 현재는 0.82% 오름세 보여주면서 2686.7포인트 선에서 출발 대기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뭐 2,000명 늘어나면 할 사람 많습니다. 그죠?
어제 10포인트 정도 올랐고요.
돈 벌 거리가 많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오늘 추가적으로 22포인트 정도 더 끌어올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재택근무 관련한 종목들, 인구 감소 해법에 디지털 노마드, 재택근무 관련입니다.
2680선 터치가 나왔지만 그 이후에 주춤주춤 했는데 오늘장 여기에서 홀짝 좀 뛰어넘으면서 멀어진 목표치 2070선 지금 가까워져 있는 상황인데요.
<clears throat> 자, 엔비디아 16% 폭등, 그리고 HBM 관련주, 반도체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돌파할 수 있을지 눈여겨보셔야겠네요. 다음 코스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웹툰 관련주, 그리고 치지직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코스닥 오늘장 0.7% 플러스로 집계됩니다.
그리고 푸드플레이션 관련주, 이건 좀 약할 것 같은데.
876.9포인트 선 기록하면서 어제도 6포인트 정도 올랐는데 오늘장 그 정도 오름세 보여주면서 출발 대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SKCNC가 뇌경색 진단, 인공지능 솔루션, 식약처 허가 획득 관련해서 인공지능 헬스케어 관련주, 그리고 스코넥이 메타와 MR 게임 콘텐츠 개발 계약 체결했다는 거.
직전 고점은 890선 라인대입니다. 지수 이 정도면은 소폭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만 미증시 대체적으로 탄력이 조금은 약해서 아시아 좀 더 내려놓을 테고 이재규 본부장님은 어떻게 보세요?
스코넥부터 해서 MP, 예, 그리고 맥스트, 자이언트 스텝, 이노데, 메타버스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일단 지금 SK하이닉스가 플러스 7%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시간이 좀 남아있어서 상승장을 보긴 하겠지만 원래 2686포인트대에서 시장이 출발한다고 한다면 신고가죠.
한국 콜마, 예, 그리고 알테오젠 어제 급등했다, 그죠? 자, 인공지능 가장 활발한 분야 로봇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긍정적인 말씀을 계속해서 드릴 수밖에 없고요.
레인보우 로봇부터 해서 두산 로봇, 아제넥스텍 보도록 하고, 원전주 어제 좀 움직이다 빠졌다, 그죠?
우리나라 시장이 일단 6월 19일 날 52주 신고가를 경신을 한 상황입니다.
원전주도 같이 보도록 하죠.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조정을 받다가 다시 한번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미증시, 선진 증시도 굉장히 좋고요.
자, 그리고 동시호가 예상 체결 상위 쪽은 복사가 안 됐네.
그리고 상대적으로 굉장히 약했었던 중국 같은 경우도 지금 7거래일 연속 양봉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잠깐만요.
이런 전체적인 흐름을 놓고 봤을 때는 저는 우리 시장 같은 경우 추가 상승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 부분이고, 다만 엔비디아 상승한 것만큼 좀 아쉬운, 그것보다는 좀 아쉬운 상승이 좀 나올 거라고 보고 있지만, 종목으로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저가 매수의 기회는 우리나라 시장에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보면은 일단은 반도체 관련주들 좀 많고요. 아센디오, CCS, 테라사이언, 다보링크 새로운 초전도 관련주, 대한제당, 실적, 스코넥, MP, 그리고 시그네틱스, MDS테크부터 해서 LOT 백큐까지 반도체, 칩셋 미디어부터
그래서 최근 미증시에 대해서도 긍정적으로 말씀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우리나라 시장이 좀 더 상승 여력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보니까 이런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오늘 지수에 대해서 크게 영향을 미친 SK하이닉스, 현재 상당히 좀 강합니다.
오픈엣지까지 반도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뭐 반도체가 다 깔았다, 그죠?
코스피 종목 내에서도 두 번째로 강합니다.
반도체, 인공지능 이런 쪽.
가장 강한 종목은
오늘 압축 삼선의 종목은 칩셋 미디어 쪽 하고요. 그리고 K사인, 퍼스텍 이렇게 세 종목 보도록 하죠.
토마토 스타톤. 토마토 스타톤에서 증시개장을 알려드립니다.
자, 2월 23일 정규시장 개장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역시 오픈엣지부터 C랩이 17% 급등이 나오네요.
6월 23일 금요일 문이 열렸습니다. 뭔가 좀 문이 열리기 좀 들어가고 떨어질 때가 있고 마치 오픈런을 하듯이 문 열리면 뛰어들어가고 싶은 날이 있는데 오늘은 시장이 어떨지 일단 좀 기대가 되는데요.
K사인 4%, 드림시큐, 라온시큐 뭐 이런 거 보안 쪽인데 그렇게 강세는 아닌 것 같아요.
이런 상황 가운데서 미국 증시는 오늘 이런 환신으로 인해서 휴장입니다.
하나마이크로
그래서 우리 증시 조금 더 집중할 수 있겠고요.
나오고 있고, 칩셋 미디어도 좀 보이고 있고요.
두 종목의 신규 상장 일정도 있으니까 계속 나오는 대로 좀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덕산 테코피아가 보이네요. 덕산 테코피아
그러면 우리 증시 마치 동시호가 구간과 거의 유사하게 플러스권 박하선으로 돌아가는지 어떤 움직임으로 출발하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요거는 스윙 쪽으로 봐야겠죠. 27,000원요. 추격 자중하시고, 시그네틱스,
김민아 캐스터 알려주시죠.
네, 간밤 뉴욕 증시는 주요 3대 지수가 일제히 강하게 튀어 올랐습니다.
필옵틱스 제주 반도체도 보이고 있고, 필옵틱스 보이는데 그렇게 강하진 않고, 대상홀딩스, 유니퀘스트 쪽이 보이나요?
보시면 대체적으로 2%에서 3%대 강세를 기록했다는 점 보실 수가 있는데요. 특히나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2.16% 상승하며 거래를 마쳤고요. S&P 500 지수도 2.11% 상승하면서 사상 처음으로 39,000달러 선을 돌파하는 모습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유니퀘스트 얘도 강세네. 메커스 2%,
여기서 엔비디아파 훈풍이 불어들게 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5% 가까이 상승하며 마무리를 지었는데요.
MDS테크가 첫 줄이네요.
이러한 미국 증시의 훈풍이 오늘도 국내 증시로 들어올 수 있을지 코스피와 코스닥의 출발 상황 알아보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단타로 접근하시고 2050으로 서남 덕산테코피아 10센 미디어 스윙 쪽일까요?
먼저 코스피 지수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네, 코스피 상황입니다.
아니네요.
2679포인트 선에 출발하고 있고요.
인성정보가 나오고 있나요?
전일 대비 0.56% 상승하며 출발하고 있습니다.
인성정보.
전거래일 대비 5포인트가량 상승하고 있습니다.
단타로 접근하시고, 5320 쪽으로, 알서포트 쪽은 빠지네요.
코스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코스닥 지수도 살펴보시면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빨간불을 켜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레오캠바이오, 화천기계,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약합니다. 현재 구간 강보합권 수준에서 출발하고 있고요.
화천기공,
871포인트 선 지나가면서 어제 870포인트 선 뚫어낸 이후에 이렇게 지지해주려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기공. 이건 뭐 저기 그건데, 시그네틱스, 시그네틱스, 시그네틱스,
이어서 수급 상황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소의 상황부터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단타 접근, 2160으로 보면 되겠다, 그죠?
거래소에서 오늘 외국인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은 함께 매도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많이 이탈되고 있는데 기관은 407억 원 매도 5위를 기록하는 가운데 외국인은 17억 원의 매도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코리아 서키트, 어제 코리아 서키트 있죠? 가지고 있나요?
반면에 개인 투자자들은 400억 원 넘게 매수하고 있습니다.
가지고 계시고, CCS가 나오고
코스닥 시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영 쪽도 나온다, 그죠?
코스닥 시장에서도 보시면 외국인 그리고 기관은 함께 팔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보링크하고 뭐 이런 것들, 알테오젠, 알테오젠 급등.
코스닥에서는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조금 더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 3일 전에 알테오젠 이야기했잖아요.
외국인은 980억 원 매도하고 있고요. 기관은 186억 원의 매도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메가터치, 메가터치,
개인 투자자들만이 홀로 매수세를 지속하고 있는데요. 857억 원 사고 있습니다.
메가터치를
업종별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어제 메가터치 이거 저 가지고 있죠?
먼저 상승하고 있는 섹터들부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메가터치 가지고 계시면 7바.
오늘 가장 강하게 움직이는 섹터는 바로 보험 섹터입니다.
이거는 이것도 단타가 지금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그죠?
보험에서 3%대 강세 흐름 지속이 되고 있고요. 보험과 관련해서는 저PBR이라는 모멘텀도 한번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이거는 4950이네.
또 증권과 금융업 섹터까지도 1%대 강세 흐름을 지속을 하고 있는 만큼 저PBR 관련 종목들의 주가 흐름도 한번 면밀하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000원 정도 봅시다. 5,000원 매도 단타. 4700 매수에 매도는 5,000원 이상.
그리고 금리와 관련해서도 한 가지 이슈가 있었는데요. 금리와 관련해서 이제 빠르면 올해 말 금리 인하를 좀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는 연준 이익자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그린 리소스, 그린리소스, 네오셈, 에스넷도 보이고 있고요.
1월에 PCE가 둔화될 것이라는 전망까지 현재 제시가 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린 리소스, 세스, 알테오젠, 유니캐스트,
의료정밀 섹터 1.03% 올리고 있습니다. 전기전자 섹터에서도 1% 가까이 되는 상승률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올바이오 파마, 제우스, 엘엠에스, 엘엠에스
하락하고 있는 섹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락하고 있는 섹터 확인해 보시면 서비스업에서 0.4%로 가장 큰 폭의 낙폭이 기록이 되고 있지만 상승하고 있는 섹터들의 상승률에 비해서는 그렇게 크지는 않은 낙폭이라는 점 보실 수 있습니다.
단타로 접근하시고, 요거 저기 6450으로 하세요. 훅 빠질 때. 끝까지는 안 빠지겠지만,
운수장비, 화학, 종이목재, 섬유, 의복까지 약보합권 움직임 나타나고 있습니다.
클래시스 쪽이 제이시언 시스템, 요거는 갑자기 왜 올라올까?
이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상황부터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혼조 양상이 나타나고 있는 가운데 우선 반도체 섹터부터 살펴보시죠.
자리가 대한제당이 상아프론테크가 보이고 있고, 상아프론테크 좋네.
반도체 보시면 마찬가지로 어제와 비슷한 양상이 나타납니다. 삼성전자가 오르고 있지만 SK하이닉스에 비해서는 현저하게 부족한 상승률이고요.
아, 늦었다, 그죠? MP하고 스코넥 쪽이 8%.
삼성전자 0.27% 상승한 73,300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로 단타.
SK하이닉스는 어제도 5% 넘게 올리더니 현재도 4% 넘는 강한 탄력 받아 나가고 있고요.
아, 183,
4.79% 상승하면서 어느덧 16만 원 선을 뚫어냈습니다. 16만 4천 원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1810.
2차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전지 종목들 내에서는 혼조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우리넷이라든가 뭐 이런 쪽.
사실 상승한다고 해도 그렇게 무의미한 수준은 아닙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 0.24% 상승, 포스코홀딩스가 0.11% 상승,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0.73%의 하락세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벨바이오, 이벨바이오, 그린리서스, 레네서스, MDS테크 강하다, 그죠?
완성차 기업들 보겠습니다. 현대차와 기아 일제히 파란불인데요. 현대차가 0.21% 하락, 그리고 기아 같은 경우에도 0.67%가량 하락하면서 밀려 내려가는 흐름이고요.
솔루엠
제약바이오 섹터에서 셀트리온이 0.4% 상승하는 가운데 삼성바이오로직스는 0.24%의 하락하는 흐름 가져가고 있습니다.
비싸다. 반도체가 전반적으로 다 올라가니까 일단 여기까지 보죠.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0.25% 하락하면서 오늘 약보합권 움직임 나타내고 있습니다.
나머지 장중에 좀 보도록 하고요. 알테오젠 멋지다.
코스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까 메가터치 어떻게 됐어요?
코스닥 시장에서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흐름도 함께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급등, 그죠?
마찬가지로 코스닥에서도 시총 상위 종목들 혼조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축하합니다. 일단 5천원까지 기다리세요.
보시면 2차전지 종목들은 약한 흐름을 기록.